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15주간 토요일의 복음 말씀이 마태복음 12장 14절에서 21절 어제에 이어서 바리사이들이 나가서 예수님을 없앨까 모의하는 거죠. 예수님한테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키웠다가는 큰일 나겠다. 그래서 어떻게 없앨까 모의하는 거예요. 법치주의로, 법리주의로, 법기술 안 되니까 또 모의를 하는 건 똑같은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아시고 그곳에서 물러섰고요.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모두 고쳐주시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당신 알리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어요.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렇게 된 것이죠. 야훼의 고통받는 종의 모습으로요. 보아라, 내가 선택한 나의 종, 내가 사랑하는 이 내 마음에 드는 이이다. 내가 그에게 내 영을 주리니 그는 민족들에게 올바른 이름을 선포하여라. 그는 다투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으리니 거리에서 아무도 그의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그는 올바름을 승리로 이끌 때까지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연기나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니 민족들이 그의 이름에 희망을 걸리라. 내가 선택한 나의 종, 내 마음에 드느니 그에게 귀를 기울이라고 하는 말씀. 우리가 이사야서에서 읽는 이런 그 야훼의 고난받는 종, 이것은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명, 그분의 수난에 대한 구약 성경의 분명한 예언 중에 하나예요. 이 구절들은요, 갈바리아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심지어 아우구스티누스 성인도 여전히 예언인지 아니면 복음인지 수사적으로 스스로에게 묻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여기서 아우구스틴 성인도 이런 얘기를 했죠. 종이라는 건 우리 이 성경 본문에서 마태오는 메시아의 사명의 위대함이 선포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보라, 내가 선택한 종, 내가 사랑하는 이, 내 마음에 드는 이, 이건 내가 기뻐하는 이라는 뜻이, 내가 기뻐하는 이. 또 내 영을 주는 이, 내 영을 준다는 거죠. 어떤 영이겠어요? 사랑의 영이고 정의의 영이죠.
그 위에 그에게 정의를 선포하겠다는 거예요. 정의를 선포하겠다는 거예요. 올바름으로 승리로 이끌 때까지라는 거죠. 오늘날 여기에서 정의라고 하는 단어는 부정적인 의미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싸우는 걸로 대표되는데 싸우긴 싸워야죠. 악과 싸워야죠. 불의와 싸워야 되죠. 근데 이 정의라는 단어는요, 정죄와 형벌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오늘날에는 그래요. 그러니까 법기술자들이 계속 구속하려고 하고 계속 한번 구속해 놓으면 단죄시켜서 국민들은 그것을 또 영향을 받잖아요. 고대 유대인들은요, 정의와 압제자로부터 해방을 원했던 거예요. 우리나라 보세요. 모든 독재자들, 뭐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다 알죠. 박정권, 전두환 정권, 모든 정권 때 정의사회 실현이라는 정의를 앞장섰잖아요. 고대 유대인들도요, 정의라는 것은요, 압제자로부터 정의도 해방되는 거고 압제자로 해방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7편에 보면은 이런 이유로 시편에서는요, 그들은 하느님께 와서 그들을 심판하라고 말했습니다. 너희들의 정의는 하느님의 정의와 만나라 그 소리죠. 누구의 정의라는 거예요? 자기 권력이 정의입니까? 사람들은 정의를 원하지만 구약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는 또 다른 정의, 더 우월하고 초월적 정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메시아를 대신해서 이 땅에 내려오는 동일한 신성한 정의가 있는 거예요. 정의사회 구현, 신성한 정의라고 쓰세요. 그거 있어야 되는 건 경험한 거예요. 평화를 확립하는, 평화를 위한 정의인 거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사야서 그는 다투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으리니 거리에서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마태오복음, 마태오가 이것을 인용한 것은 왜 그럴까? 이것이 바로 메시아의 행동 방식에 대한 설명인 거예요. 불의를 향해 우리가 정의를 저질러야 되지만 다투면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보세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대로 합니까? 눈에는 더 머리, 또 이에는 더 큰 두 명, 세 명 다 더 폭력을 상승시키잖아요.
갈라진 갈대가 둔한 불꽃으로 심지를 끄지 못할 것이다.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연기 나는 심지를 끄지 않는다. 연기 나지 않는 심지를 끄지 않는 것. 민족들이 그의 이름에 희망을 걸리라. 정의라고 하는 것을 원하는 인간 사회는요, 정의와 자비의 반대인 폭력과 처벌, 감옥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의를 외치면서 폭력과 처벌과 감옥을 원하는 게 뭡니까? 정의가 감옥이에요? 현명한 사람들은요, 중간 지점을 찾으려고 노력해요. 이것이 중립이고 화해고 일치죠. 불의 앞에서는 중립은 없다고 그랬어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오직 하나만이, 다시 말하면 하느님, 하나신 오직 하느님만이 둘 중에 하나를 감소시키지 않고 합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의 시선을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의 시선은요, 자꾸 반반씩이고 야합하고 그래요. 하느님은 악을 처벌하시는 동시에 그분의 자비는 무한하다는 거죠. 악인을 처벌하는 게 아니라 악을 처벌한다는 사실. 이것은 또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메시아의 마지막 심판이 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자비로운 정의를 실천하는 것은 어렵죠. 하지만 폭력이 없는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한국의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가톨릭 신자가 많아요. 우리 정치인들, 가톨릭 신자 여러분, 이 부분을 하느님의 뜻을 따르겠다고 세례까지 받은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리스도인 정치인들이요, 자비로운 정의를 실천하는 어렵지만 폭력이 없는 정의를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이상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서 오늘 복음에서 말씀하시죠. 정의가 승리할 때까지. 그는 오늘 12장 20절에 그는 올바름을 승리로 이끌 때까지, 올바름은 정의예요. 정의가 승리할 때까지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연기 나는 심지를 끄지 않고 민족들이 그의 이름에 희망을 걸리라. 이것이 예수의 방식이에요. 이 방식을 우리 교회는 살아야 됩니다. 오늘 이 강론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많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어요. 많이 회자되고 공유되고 기본적인 개념들, 정의라든가 기본적으로 법이라든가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적용돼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 인용된 세 번째 부분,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이죠. 메시아의 최종 승리를 선포하는 거예요. 정의가 승리할 때까지, 올바름이 승리로 이끌 때까지. 사람들은요, 이러한 정의의 이름을 바랍니다. 의로움의 이름을 바라죠. 단 한 명의 연주자라도요, 오케스트라의 조율이 맞지 않으면 제대로 된 연주를 할 수 없잖아요. 올바름, 즉 정의조차도 부분적이라면 진정한 정의를 실현할 수 없어요. 의로움은 부분적일 수 없어요. 시작도 중간도 마침도 온전해야 됩니다. 메시아의 승리는 완벽한 것이고 모든 민족은 그분을 신뢰하게 될 거라. 물질의 이익은요, 생존과 행복을 위한 지속적 투쟁의 원인이 됩니다. 물질주의가 그래요. 계속 그래서 이 자본주의로 있는 한 분쟁과 죽음과 싸움은 계속될 겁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심지어 소위 이상주의자들은 광신주의자들에 이르기까지 서로 싸우는 것을 보는 거예요. 정의와 마찬가지로 어떤 이상도요, 부분적으로 남아있는 한 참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스 말로 이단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확하게 무엇을 잘라내서 맥락에서 분리시키는 걸 의미해요. 생뚱맞는 걸 얘기하죠. 생뚱맞는. 이단은 생뚱맞는 걸, 맥락이 없는 걸 얘기해요. 갑자기. 모든 종류의 이단주의자는요, 이단은 이상주의자들이에요. 잘 아는 그 무솔리니라든가 히틀러라든가. 그들은 싸움과 분열을 일으켜요. 이상주의에게는 싸움과 분열을 일으킨다. 오직 예수님의 인격만이 그 안에 진리의 충만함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 예수를 주장하는 거죠. 그것을 온전히 이해하는 사람만이 평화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영혼돌봄, 이것이 이제 예수님의 가치들을 훈련하는 것이거든요. 영혼돌봄은 의로움의 돌봄이고 또 승리의 돌봄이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구독 성경 부탁드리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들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도 많이 공유 부탁합니다.